반갑습니다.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의 수품재 선생님입니다. 자, 이 영상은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학교 시험에 반드시 나올 법한 문제들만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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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시켜드린 영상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를 마지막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그 다음에 어, 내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오늘 육십오 번 문제를 할 차례인데 백 번까지가 어, 힘들 것 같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그걸 눌러보시면 일단 제가 문제는 올려놨습니다. 정답까지 같이 올려놨으니까 반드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프린트에는요, 어, 추가 문제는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영상에는 추가 문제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이제 다룰 문제는요, 역시 이 차 방정식인데, 어, 지난 영상에서 판별식에 함정이 있다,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번 문제는요, 역시 판별식 문제는 맞는데, 아, 좀 특이한 조건을 주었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가, 자, 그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를 여러분들 잘 푸실 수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면 약 팔십오 점 정도를 제가 한번 예상해 봤고요. 아, 시험에 출제될 확률은 역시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잘 나오는 문제니까 꼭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요, 어, 예제 문제를 통해서 워밍업 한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밍업 문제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케이비는 영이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질 때, 자, 실수 에이비에 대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러분들 문제 지금 보시면 조금 색다른 표현이 하나가 들어있죠? 그게 어디냐면 바로 여기죠. 실수 k값에 관계없이 라는 표현이 있다는 겁니다. 자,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갖는다. 자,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요. k값에 관계없다는 건요, 여러분들 혹시 시험 보실 때 자주 등장할 표현이긴 한데 k에다가 뭐 영이든 일이든 이든 아무 숫자나 넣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자, 이 문제는요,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이, 아, 마이너스 일이 근이다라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자, 쉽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k값이 영이든 일이든 이든 백이든 어떤 값이든 이 이 차 방정식은 마이너스 일이 어쨌든 근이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은 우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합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는 건요, 근이니까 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해 주시면요, 일단 식은 자, 이렇게 깔끔히 정리가 되겠죠.
그런데 해석을 요구한다 그랬잖아요, 아까. 자, 이 등식이 바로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어, 기억나시죠? 그래요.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K가 있는 항과 K가 없는 항으로 분리를 해서 뭐 그 뒷부분은 제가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충분히 아, 이제 알겠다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K가 있는 항과 K가 없는 항으로 나눠놨습니다. 그리고 얘는요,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자, 일 마이너스 B가 영이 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도 역시 영이 되어야겠죠. 어렵지 않네요. 자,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B의 값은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영입니다. 자, 이렇게 정답 찾아내실 수가 있죠. 자, 이 워밍업 문제를 토대로 해가지고 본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해볼까요? 자, 문제는 아까 여러분들 뭐 읽어보셨을 거고요. 얘는요, 물론 아까랑 비슷한 조건이 붙어 있는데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아까는 뭐가 근이다 했는데 이번에는 뭐예요? 항상 중근을 갖는다, 이런 조건을 줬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해석이 필요합니다. K값이 영이든 일이든 이든 뭐 어떤 값이 되든 간에 얘는요, 중근을 갖는데요. 자, 그래서 주어진 조건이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이 말의 의미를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떻게 해석할까요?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 즉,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판별식 D가 영이다. 바로 이 부분이겠죠. 자, 중근을 가질 조건 뭐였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판별식 D가 영이니까 자, 주어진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써보는 거죠. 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뭐가 된다고요? 얘가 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K값에 관계없이 얘는 중근을 갖는다를 해석을 해보면 얘는 중근을 갖는다. 그런데 그게 K값이 어떤 값이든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여기 써놓은 요 등식이 얘가 또 바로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마찬가지로 이 등식에서 K가 있는 항과 없는 항으로 분리를 해야 되는데 우선 제곱도 보이고 하니까 전개를 먼저 해볼게요. 자, 앞에 거 A 플러스 이케이의 제곱 전개하시면요, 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플러스 사 케이 제곱 되고요. 자, 뒤에 여기 뭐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케이, 또 플러스 사 비 다 나오네요. 자, 이 식이 바로 영이 되는데요. 얘가 바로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음, 아, 요것도 없어지네요. 그렇죠? 사 케이 제곱 없어지고요. 역시 K가 있는 항과 K가 없는 항으로 나눠놨습니다. 자, 그리고 둘 다 영이 돼야겠죠. 그러니까 사 에이 플러스 팔이 영이고 A제곱 플러스 사 비가 영이니까 아, 여기 앞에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바로 나오네요. 마이너스 이 대입해 주시면 사 플러스 사 비가 영이니까 B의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자, A 값, B 값 모두 구했죠? 구하는 문제는 A 플러스 B의 값, 즉 두, 두 A 값, B 값 더해서 마이너스 삼. 정답 찾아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다룬 문제는요, 여러분들 쉽게 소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K값에 관계없이 어떻다, K값에 관계없이 저렇다, 이렇다, 이런 조건이 나왔을 때, 아, 이게 K에 관한 항등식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이해를 먼저 해 두셔야 되고요. 두 문제를 풀어봤는데 다 어, 뒤에 나와 있는 조건을 먼저 활용을 했죠. 그리고 만들어진 식이 K에 관한 항등식임을 이용해서 쉽게 문제를 해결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 문제 한 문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내신 대비를 위해서 제가 문제를 준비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어떤 친구가 어, 도움이 많이 된다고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아, 처음에는 댓글도 별로 없고 진짜 혼자 대동여지도 만드는 김종호 선생님 같은 기분으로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영상 조회수도 좀 올라가는 것 같고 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냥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큰 도움이, 아니 제가 큰 <laughs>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요, 남겨주세요. 제가 가급적이면 질문에 댓글 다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어, 백 번까지 다 완료가 시험 전까지 되기 힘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거든요. 어, 뭐 중간에 뭐 팔십 번대든 구십 번대든 잘 모르겠다 싶으면 제가 그 질문 올려주시면 그 영상을 먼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요. 자, 예순여섯 번째 문제를 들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